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제가 최소 다 삼 개월에서 길게 일 년 동안 직접 써본 팜레스트들이고 지금 가장 애용하고 있는 팜레스트 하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콕스의 COS 원 원목 팜레스트, ABKO의 ARC 원 클리어 아크릴 팜레스트, RAZER의 어고노믹 가죽 팜레스트, KEYCHRON의 실리콘 팜레스트. 저는 tenkeyless나 칠오 배열을 쓰더라도 항상 왼쪽에 매크로 키패드가 있어서 모든 제품은 풀 배열 제품으로 구매를 하였고요. 팜레스트는 우리의 손목이 V자로 꺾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특히 풀알루 키보드 같이 기본적으로 키보드의 높이가 있고 또 키캡까지 하이 프로파일일수록 저는 팜레스트를 적극 권장드리는데요. 케이에스에이 프로파일의 KEYCHRON full 알루미늄 키보드인 Q 시리즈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팜레스트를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점은 키보드와 내 몸 사이와의 거리, 그리고 책상의 크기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에이포 용지를 보거나 특히 메모를 할 때 간섭이 있어서 치워야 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했고요. 이런 앞뒤로 넓은 책상에 모니터 arm까지 사용하게 되면은 공간이 많아서 앞으로 확 밀어버리면 되지만 회사 사무실은 공간이 별로 없어서 계속 옆으로 들어 옮겨야 하는 게 제법 불편했습니다. 키보드 뒤에 여유 공간이 많은 와이드한 책상이 아니라면은 이런 상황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회사에서 매일 겪는 일이지만 저는 팜레스트를 절대 포기할 생각이 없고 마우스에도 이런 손목 받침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원목에서 오는 특유의 촉감인데요. 닿는 느낌만으로만 본다면은 저는 원목이랑 가죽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원목 특성상 오염된 티가 거의 나지 않아 딱히 청소할 것이 없는 것도 장점으로 다가왔고요. 단점으로는 나무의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 미세하게 훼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크론이나 실리콘 같은 다른 재질에 비해서 브랜드 팜레스트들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비싼 면이 있는 것 같고요. 결정적으로 원목 팜레스트를 잘 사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지만은 약간 올드해 보일 수 있는 것이 디자인적으로도 호불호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쓰시고 있는 키보드와 잘 어울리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적으로만큼은 이게 가장 이쁘고 깔끔한 것 같습니다. 특히 데스크 테리어 하시는 분들 유튜브 영상 보면은 아이스 아크릴의 tenkeyless 버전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쓰는 이 클리어 아크릴은 이렇게 하우징까지 투명인 키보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패드까지 붙이고 나니 바닥에서 약간 들떠서 팜레스트 아래로 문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고 투명이기 때문에 문서가 훤히 다 보이는 것도 상대적으로 괜찮았습니다. 단점은 이 재질의 밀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지문이 잘 묻고 또 지문이 묻고 하면은 약간 표면이 끈적거리기도 하죠. 유리로 된 주방 식탁을 자주 안 닦으면 뽀송뽀송하지 않고 약간 끈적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그거랑 약간 비슷해요. 원목을 쓸 때보다 확실히 저는 좀 자주 닦아줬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무겁기 때문에 시즈 모드가 아니라 자주 옮겨야 하는 환경이거나 책상이 좁은 분들한테는 불편한 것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면은 가죽 재질이고 본체는 플라스틱 재질이라 무게가 많이 나가진 않았습니다. 원목과 더불어 가죽의 촉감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했고 푹신푹신해서 사용하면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다만 가죽의 특성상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은 약간 올 수도 있는데 뭐 크게 신경 쓰이진 않으실 거예요. 레이저처럼 all black 컨셉이거나 어두운 계열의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키보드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저는 문서를 같이 보면서 책상에서 필기를 하기도 하고 밥도 먹고 잠도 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책상이 크지도 않은데 팜레스트를 자주 옮겨야 하기 때문에 아크릴은 너무 무겁더라고요. 근데 실리콘 소재는 가벼우면서도 이 부드러운 소재에 결정적으로 유연하게 휘기 때문에 위치를 옮길 때 가장 편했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던져도 유일하게 아무런 상처도 입지 않는 만만한 소재라는 거죠. 한마디로 막 다뤄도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디자인적으로도 크게 부족함이 없고 촉감도 준수했습니다. KEYCHRON 제품은 그레이와 검정이 있는데 그레이가 확실히 좀 더 이쁘긴 하지만 지금도 살짝 노란빛이 있고 실리콘 핸드폰 케이스처럼 사용하다 보면 색이 좀 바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단점으로는 실리콘의 특성상 먼지가 조금 달라붙어갖고 깔끔한 성격이시라면 이런 걸로 조금 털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을 중요시한다면 개인적으로 가장 이쁘다고 생각되는 건 아크릴 팜레스트고요. 촉감은 상대적으로 원목이나 가죽이 약간 우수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용적인 측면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실리콘 팜레스트가 가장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바닥에 깔려있는 이런 장패드나 키보드 디자인에 가장 잘 맞는 팜레스트를 선택을 하시고 데스크 테리어 분위기나 전체적인 컨셉을 생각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가죽, 원목, 아크릴을 거쳐서 회사에서는 KEYCHRON 팜레스트를 주로 애용하고 있고 집에서는 ABKO 아크릴 팜레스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사무 공간에서의 특성상 현재 가장 선호하는 거는 검정색의 실리콘 재질 KEYCHRON 팜레스트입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